안녕하세요. 학사팀 티비 형진쌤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학사 학위 취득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많은 분들이 부동산 전공은 온라인 수업이 안 되기 때문에 졸업을 할 수 없다고 알고 계실 거예요. 그렇다 보니 시작도 못해보고 포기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형진쌤은 백 퍼센트 온라인 과정으로 부동산 학위 취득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먼저 학사 학위 취득 조건부터 살펴볼게요. 전공 육십 학점, 일반 오십 학점, 교양 삼십 학점, 총 백사십 학점을 취득해야 하는데요. 전공 육십 학점 안에는 반드시 전공 필수 이십일 학점을 충족시켜야 해요. 전공 필수 교과목을 안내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감정평가론, 부동산 개발론, 부동산 관리론, 부동산 원론, 부동산 정책론, 부동산 조세론, 부동산 투자론 총 일곱 과목입니다. 전공 필수 수업은 일곱 과목을 모두 수료하거나 자격증 취득 플러스 수업으로 이십일 학점을 채우면 됩니다. 그래서 자격증 취득을 필수로 해야 하는 과정입니다. 대표적인 자격증으로 공인중개사 자격증이 있으며 취득 시에는 전공학점으로 십육 학점 인정이 가능해요. 그 외에 주택관리사, 지적산업기사, 빌딩경영관리사, 감정평가사 등의 자격증이 학점 인정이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온라인이 가능한 과목 수가 얼마나 있는지 알아볼까요? 졸업을 위해서는 전공 과목 총 이십 과목을 들어야 하는데 위에서 보시는 것처럼 두 과목에서 네 과목밖에 개설되지 않았어요. 그럼 나머지 과목들은 어떻게 하느냐? 그래서 경험이 있는 전문 플래너의 도움이 필요하답니다. 부동산학 전공은 일반 학습자님들이 검색을 통해서 알아볼 수 있는 평가 인정 학습과정 외의 시간제 수업을 이용해야만 졸업이 가능해요. 시간제 수업의 경우는 매년 교육과정이 바뀌면서 개설 과목이 달라지므로 개설이 됐을 때 이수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접수 시기가 십이월에서 일월, 유월에서 칠월로 매년 이 회 진행되고 기간도 짧기 때문에 놓치시면 안 돼요. 학점은행제 학위 취득 과정에서는 전공 설계를 잘 못하여 졸업에 차질이 생기는 경우가 많다 보니 전공 중심적으로 설명을 드렸고요. 일반과 교양학점은 백 퍼센트 온라인 수업으로 편하고 쉽게 이수하실 수 있답니다. 그래도 주의할 점은 중복 과목이 나오지 않게끔 하는 거예요. 궁금하셨던 부분들이 어느 정도 해소되셨을까요? 그래도 막막하시죠? 형진쌤은 경력이 십 년이 넘은 베테랑 플래너이자 실제로 학점은행제를 통해 학위를 취득했기에 학습자님들이 필요한 부분을 잘 알고 있답니다. 본인이 부족한 학점이 몇 점이고 어디서 어떻게 학점을 채워야 하는지 알아보고 싶으시면 아래 더 보기란을 참고하여 문의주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